공신력 있는 음원 유통사의 음원 이용량을 집계하여 디지털 음원 부문 후보를 선발합니다. 집계된 음원 이용량과 골든디스크 집행위원, 전문가 50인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의 심사 점수를 합산, 본상 수상자 10팀을 선정합니다. 또한 심사 대상 기관의 대기업 신인 중 음원 또는 음반 성적 상위 11팀을 후보로 선발, 객관적인 심사를 거쳐 신인상 수상자를 결정합니다. 본상 수상자 10팀 중 한 팀은 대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제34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그 영광의 얼굴들과 지금 함께합니다. 제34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본상 시상에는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2020년을 책임질 연기 대사로 떠오른 배우 이재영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서정적인 노랫말과 섬세한 사운드로 자신들만의 음악을 선보인 잔나비는 인디계의 대표 음원 강자로 거듭났습니다.
MC 더 맥스는 작년 한 해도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꾸준한 음원 파워를 선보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의상이 정말 놀이동산 의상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그룹 사운드 잔나비라고 합니다. 네, 저희에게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한 음악 많이 만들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팬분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한국에는요, 저희 잔나비 말고도 열심히 좋은 음악과 좋은 공연 만드시는 인디 뮤지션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 많은 응원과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제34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신인상.